어, 저희 부부는 이제 애가 애를 가르치는 게 너무 신기해서 이제 잔소리를 저절로 하게 되더라고요. 그 아이 인생에서 고삼에 수학을 가르치는 건 얼마나 큰 의미인지 어, 누누이 이제 설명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 아이 엄마 마음이 어떤 건지 잘 아니까 어, 사실 맞을 수 있는 문제인데도 이렇게 흐지부지 자신이 없어서 이제 중간에 답지를 보게 된다고 합니다. 그 이러면 이제 시험장에서도 확신하지 못해서 저희 애가 그대로 끌고 스카를 갔었다고 합니다. 가긴 어디 가냐? <laughs> 공부해야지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끌고 가서 앉혀두고, 어, 그래서 아이 엄마에게 이제 감사하다고 톡도 몇 번 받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극상위권 친구들에게는 또 수능 점수로 과외도 구하고 이런 알바도 구하니까 아, 이런 얘기도 해주시면서 마지막까지 이제 동기부여도. 속썩이던 작은 애가 학군지에서 수학 과외하는 이야기. 안녕하세요. 동네 아줌마 노을커피입니다. 아, 오늘 영상은 다음 주 건데 추석 연휴를 앞두고 미리 올려봅니다. 명절 전에 가벼운 수다지만 뭐 수학 공부 팁도 같이 떠들어 볼게요. 어, 사춘기에 그렇게 속을 썩이던 작은 애가 어엿한 대학생이 되었고 봄부터 과외도 하고 있어요. 어, 사춘기에는 정말 어두운 터널에 갇힌 것처럼 힘들었는데 이런 날이 오네요. 힘든 그때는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시간이죠. 그러니까 늘 아기 같아서 아직도 귀염둥이라고 부르는 애가 어, 아무튼 참 기특합니다. 그러니까 용돈을 제가 적게 주니까 과외비로 옷 사고 신발 사고 뭐 헤드셋 여행 경비 다 마련하면서 즐거운 대학생활을 만끽하고 있네요. 어, 일 학기에는 어떻게 이렇게 열심히 놀 수 있을까? 어, 그렇게 놀더라고요. 그러니까 동아리도 여러 개를 하고 있고 과 밴드 동아리 보컬로 공연도 해보고 어, 사실 올해가 참 좋은 기회라서 이 학기에는 반수라도 해보라고 그렇게 꼬셨는데도 절대 안 한다고 하네요. 뭐 다행히 뭐 일 학기에 사 점대 학점도 받았고 이번 학기에는 <laughs> 과 대표도 하고 있답니다. 아무튼 대학 생활은 더 열심히 할 수 없을 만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laughs> 과외 얘기를 해야죠. 아무튼 과외는 학군지에서 수학 과외를 합니다. 그것도 고삼 이과 학생을. 아, 수학이 사실 일 등급이긴 하지만 만점도 아니고 과외 경험도 없는 아이인데 어떻게 알아서 혼자 잘 과외를 구했네요. 과외 면접 보러 간다고 한 게 사월 초였는데 벌써 오 개월이 됐어요. 그 도대체 신입생에게 과외를 누가 맡기시나 했는데 그 아이는 이제 대형 학원을 하루 다니고 있고 이제 이틀을 이제 서브로 저희 애와 같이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원을 다니면서도 어, 과외를 별도로 하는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어, 그 아이도 이제 내신이 안 좋아서 정시러인데 과탐 두 과목도 저희 애와 동일하고, 아, 공부도 공부지만 그 일 년형으로 동기부여를 위해서인 것 같아요.
아무튼 과외 쌤이 과목별로 몇 분 더 계신데 유독 저희 아이를 많이 따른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엄마가 공부 상담도 저희 애와 종종 하시더라고요. 어, 어머님과 처음에 대화를 할 때는 어, 말씀하신 것이 공부는 어차피 학생이 하는 거다. 아, 옆에서 계속 열심히 할 수 있도록만 해달라 이렇게 하셨다고 하네요. 어, 저희 부부는 이제 애가 애를 가르치는 게 너무 신기해서 이제 잔소리를 저절로 하게 되더라고요. 그 아이 인생에서 고삼에 수학을 가르치는 건 얼마나 큰 의미인지 어, 누누이 이제 설명을 하거든요. 그리고 그 아이 엄마 마음이 어떤 건지 잘 아니까 정말 최선을 다하라고 하게 돼요. 지인들, 자녀들도 있지만 일단은 저희는 그 이 학생이 성적이 잘 나오도록 하는데 관심이 많습니다. 뭐 제가 하도 잔소리를 보태서 이제 어, 내용도 잘 알려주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잔소리 내용은 다양하지만 절대 대충은 안 된다고, 다 아는 것 같아도 꼭 보고 가라고 얘기를 하죠. 이제 과외 시간을 이제 절약해야 하니까요. 어, 그래서 아이는 이제 휘리릭 보더라도 꼭 보고 가는데 어, 사월에 처음 할 때는 동기형을 앞에 앉혀두고 연습도 해갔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제 동기부여 되는 좋은 말도 많이 해주라고 늘 얘기하죠. 그러니까 저희 애가 이제 기-, 집에서 기침이라도 하면 저와 남편은 이제 우리의 걱정을 하는 게 아니라 알지도 못하는 이제 과외 학생 걱정을 합니다. 야, 감기 걸린 거 아니야? 뭐 고삼 가르치면서 어떡하려고? 그래서 아이는 뭐 사레 걸린 거라고 집에서 기침도 못 하겠다고 어떻게 내 걱정보다 그애 걱정 먼저 하냐고 하네요. 어, 아무튼 근데 너무 웃겨요. 그 처음 과외 시작할 때는 다녀와서 이제 아이가 아주 푸념을 합니다. 하면 잘할 아이인데 열심히 안 한다고 아주 안타깝다고 해요. 그러니까 아무튼 제가 아이에게 그 고등학교 때 했던 말을 과외 다녀오면 또 저희 애가 그대로 하는데 그게 정말 너무 웃겨요. 어, 처음엔 뭐 한 학기만 먼저 만났으면 좋았겠다고 답답하다고 하네요. 어, 그래서 제가 이제 많이 묻죠. 그래서 과외하면서 그 학생에게 주문하는 중요사항 몇 가지를 얘기를 해볼게요. 들어보시고 아이가 수학하는데 힌트를 얻어보세요. 특히 이제 삼, 사 등급 대 친구들이라면 더 도움이 될 듯 합니다. 어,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고 이제 저희 애가 하는 이야기니까 참고만 하셔요. 아, 우선 제일 중요하게 얘기하는 건 그 상식적인 생각 루틴을 가르친다고 합니다. 문제가 나오면 이제 가장 기본적인 접근법 그 순서를 가르친다고 해요. 이를테면 도형이라면 뭐 특이한 선부터 그어서 접근하는 게 아니라 가장 기본이 되는 선을 그어보도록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방법으로도 웬만한 건 다 풀리는데 너무 어렵게만 접근을 해서 어, 아이들이 쉬운 것부터 다 틀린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건 아마 일 등급 상위권이 아니라 삼, 사 등급 정도 되는 친구라서 이제 그런 것일 수도 있어요.
어, 그리고 수학 용어의 정의를 물어봅니다. 수학 용어 그 정의를 다 안다는 것은 그 수학 문제의 조건을 모두 다 알고 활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용어 자체를 모른다는 건 조건을 다 모른 채 이제 문제를 푸는 거래요. 아, 이건 사실 큰애가 이제 작은 애 수학을 잠깐씩 봐줄 때도, 어, 기본적으로 처음에 하던 방법이기도 합니다. 수학 용어 그 정의를 제대로 알고 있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야 이제 문제 접근을 바르게 하고 조건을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걸 이제 저희 애는 이제 학생에게도 그대로 하면서 가르치네요. 그러니까 초등, 중등이라면 지금부터라도 매 학년 그 과정에서 그 수학의 용어, 어, 정의를 가끔 물어보세요. 엄마에게 설명할 수 있는 정도는 되어야, 어, 기본이 확실하게 되는 거예요. 어, 개념을 확실하게 하지 않고 문제만 많이 풀면 나중에는 또 흔들립니다. 그리고 풀이를 다 끝내기. 그러니까 아이들이 잘 안 풀리는 문제를 그 마지막 단계에서 확신하지 못하고 그러니까 답을 내지도 못한 채 답지를 보는 습관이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끝까지 풀게 해서 답을 내보고 이후에 답지를 확인하도록 연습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거의 다 왔다고 해도 결국 끝까지 다 해봐야 이게 맞든 틀리든 하는 건데 늘 그 마지막 단계쯤에서 답지를 보는 나쁜 습관이 있대요. 그러니까 조금 더 하면 어, 사실 맞을 수 있는 문제인데도 이렇게 흐지부지 자신이 없어서 중간에 답지를 보게 된다고 합니다. 이러면 이제 시험장에서도 확신하지 못해서 어, 문제를 완결짓지 못하고 다른 문제들 막 이것저것 두리번거리게 된다고 합니다. 어떻게든 이제 쉬운 단계부터 꼭 풀이를 끝내는 습관을 들이도록 해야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풀이를 깨끗이 쓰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더 걸리는 것 같지만 오히려 시간을 줄이는 방법이 돼요. 그러니까 허겁지겁 빨리 풀려고 대충 풀다가 문제가 안 풀려서 다시 풀고 다시 그리면 시간이 더 낭비되고, 어, 정확한 답을 도출해 내지 못해요. 그러니까 결국 정확하게 그리는 습관이 수학을 정확하게 빨리 풀어내는 비결이 됩니다. 풀이를 쓸 때도 뭐 다음 줄은 뭐 한 칸 들여쓰고 답을 적을 땐 두 칸 들여쓰고 뭐 이렇게 적는 방법을 통일해서 풀이를 적어야 합니다. 그 가르치는 학생도 이제 나름 깨끗하게 잘 푼 풀이를 뭐 자랑을 했다고 해요. 그런데 저희 애 풀이는 정말 깔끔하거든요. 제가 너무 정성껏 그리는 거 아니냐 이렇게 할 정도니까요. 지난해 푼 풀이를 이제 한 번씩 보여주니까 어, 학생이 어, 헉 하면서 놀랐다고 합니다. 아무튼 저희 애가 뭐 뒤늦게 정신 차리고 공부를 할 때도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어, 이렇게 깨끗하게 풀이를 해가면서 해야 실수가 적어서 점수가 잘 나오고 또 그게 유지가 되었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또 제일 중요한 것이 공부 많이 열심히 해야 한다고 말을 해주고 있네요. 그러니까 끝까지 열심히 하면 된다고. 아, 이게 제일 웃겨요. 제가 이 말을 하면 듣지도 않던 녀석이거든요. 그러니까 저희의 표현으로는 어, 잘해라, 열심히 해라. 굳이 왜 못하냐, 못할 이유는 뭐냐, <laughs> 뭐 이런 식이에요. 그리고 학생이 종종 숙제를 안 해오나 봐요. 그러니까 저희 애는 숙제를 해왔을 때와 숙제를 안 해왔을 때를 가정하고 과외 준비를 두 가지로 하더라고요. 할 게 많은 줄은 알지만 이제 안 해서 답답해하면서 정말 열심히 하라고 얘기한다고 합니다. 아, 그런데 이제 방학에 아침 일찍 과외를 두 번이나 지각을 해서 제가 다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이제는 저도 안 깨우거든요. 그러니까 이러니 대학생 과외를 안 하는 거다 제가 했죠. 어, 그랬더니 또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요. 어, 가끔은 과외를 이제 커피숍에서 하다가 과외가 끝나면 어, 이 친구가 이제 어디를 놀러 갈까? 잠시 고민을 할 때가 있다고 해요. 아, 그러면 저희 애가 그대로 끌고 스카를 갔었다고 합니다. 가긴 어디 가냐? <laughs> 공부해야지 지금. 이렇게 끌고 가서 앉혀두고 시간이 또 되면 과외 시간 아니어도 옆에서 공부하는 거 지켜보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뭐 옆에서 과제도 하고 영화도 보고 놀기도 하면서요. 어, 그래서 아이 엄마에게 이제 감사하다고 톡도 몇 번 받았더라고요. 어, 그런데 저희 애가 느끼기에는 학생이 너무 많이 다니고 있다고, 그게 참 안타깝다고 하네요. 어, 학원도 다니고 혼자 공부할 시간이 너무 없다고, 할 게 많은데 학원을 다녀오면 기운이 다 빠져서 쉬고 싶을 거라고 말이죠. 뭐 사실 정답은 없는 건데 저희는 이제 늘 혼공 시간을 중요하게 생각했으니까요. 어, 아무튼 저희 집은 도대체 구모는 몇 점이 나왔냐, 뭐 이렇게 시작해서 수능 때까지 이 학생 수학 점수가 관심사예요. 한 살 어린 동생으로 잘 따르는데 꼭 잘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과외 이야기가 나와서 어, 극상위권 수학 알바 이야기를 해봅니다. 그러니까 논술로 들어온 동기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은 아르바이트가 또 넘사벽이더라고요. 그 한양대는 논술이 어렵기로 정평이 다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학기 중에 그래서 모 학원에 논술 그 첨삭을 하루에 한두 시간 하는데 어, 웬만한 중소기업 <laughs> 급여를 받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영재고 나온 중등 친구가 학원 보조를 하고 있는데 요즘 대형 학원 보조들도 이제 몇백만 원씩 받는다고 하네요. 그리고 한 동기는 그 다 아는 유명 일타쌤, 어, 문제도 만들어서 어, 이번에 땡땡 모의고사 몇 번 문제가 그 형 거라고 또 하네요. 아이 말로는 정말 문제를 잘 만든다고, 문제가 너무 아름답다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어, 물론 이제 알바비가 남다르다고 부러워했어요. 어, 아무튼 과목에 이제 수학 과목에 넘사벽인 친구들은 또 알바도 이제 스케일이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극상위권 친구들에게는 또 수능 점수로 과외도 구하고 이런 알바도 구하니까 아, 이런 얘기도 해주시면서 마지막까지 이제 동기부여도 해보셔요.
아, 물론 저희 애는 이제 고액과외 아니고 그저 소소하게 가르치는 학생이 시험을 잘 보, 보기만 바라고 있습니다. 뭐 서울 변두리에 살면서 수학학원도 뭐 고등에 몇 개월 안 다녔는데 수학으로 또 용돈을 이렇게 버네요. 그것만도 저희는 감사합니다. 아, 사춘기에 그렇게 속을 썩였어도 수학 하나는 놓지 않고 계속 열심히 했더니 이런 날이 옵니다. 어, 그리고 시간이 참 빨리 지나가요. 지금 수험생이나 어, 속썩이는 사춘기 시기라면 엄마도 참 힘들 거예요. 하지만 지금 이 시간도 십 년만 지나보세요. 참 그리운 시간이 될 거라고 단언합니다. 어, 큰애 때 저도 이제 힘든 입시 준비가 아직도 생생한데 벌써 스물네 살이고 어, 작은 애는 중등 때 시작했는데, 어, 이렇게 과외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힘들지만 정말 금방 가니까 정말 후회 없이 열심히 하자고요. 어, 아이들의 팬클럽 회장으로 늘 사랑해주고, 어, 오늘도 꼭 안아주세요. 그리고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도 행복합니다. 어, 행복한 연휴 보내세요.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